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육 회 삼십팔 번입니다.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 찾기. 주어진 문장. 그런데도 현대 우주학자들이 뭐라고 말이 되어질 수 있죠? 신화 창조자들이라고, 현대에. 자, though 부분은 일부러 해석을 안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의 뒷부분 보시면 과학적인 혁명 이래로 우리는 뭐 하려고 애써왔어요? 신화를 제쳐두려고 애써왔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오 번 다음에 보시면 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정확한 수학과 실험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발견, 어디서의? 현대 물리학과 우주학에서의 발견은 등장하고 나타냈다고 하네요. 뭐 하도록 나타낸 거예요? 가장 유능한 물리학자들 중 일부가 뭐 하도록? 의지하도록이요. 뭐에? 신화를 만드는데 뭐 하기 위해서? try하고 시도하고 설명하기 위해서. 뭐를? mind bending, 난해한 정보. 무슨 정보? 그들이 우주의 본질에 대해 밝혀냈었던 그러한 난해한 정보를 시도하고 그 다음에 설명하기 위해서 뭐에 의지하도, 의지하도록 했다? 신화를 만드는데. 그럼 여러분, 지금 어, 이 사 번 다음에 읽은 이 문장과 그 다음에 이 오 번 뒤에 문장 사이에 뭐가 있어요? 단절이 있어요. 왜냐하면 여기서는 신화를 제쳐둔다고 했는데, 그렇게 애쓴다고 했는데 오 번 다음에는 뭐라고 했어요? 의지한다고 했어요. 그러면은 이 단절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데도 어떠하다라는 주어진 문장이 오 번에 나오고 그 다음에 신화를 만들어내는데 의존을 하고 의지를 했다. 이 내용이 나와야 흐름상 적절한 거죠. 그래서 중간에 뭐가 나와요? 오 번에 여전히 그런데도 현대 그 우주학자들이 신화 창조자들이라고 어, 말이 되어질 수 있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쳐뒀지만 여전히 그렇게 신화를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말이 되어지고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? 그 신화를 만드는데 의존하도록 한 거죠. 그 가장 유능한 물리학자들 중 일부가. 자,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